안녕하세요. 모두주택의 최영설 팀장입니다. 네, 오늘 현장은 인천시 남동구 간석동에 나와 있습니다. 한개동으로 이십 층짜리 전세대 오피스텔입니다. 아파트 아니고요. 전세대 오피스텔 등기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어, 이십 층이다 보니까 세대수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주차장도 굉장히 여유롭게 준비가 되거든요. 자, 먼저 여기 보시면은 사실상 살짝 진입로는 아쉬워요. 일방 통행길이다 보니까 예, 진입로가 오시면은 제가 왜 진입로가 아쉽다라고 말씀드리는지 이해를 하시게 될 겁니다. 요 앞쪽에 일방 통행길이어서 진입로가 조금 살짝 아쉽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는 어, 지상이잖아요. 근데 여기는 지하 일 층으로 분류가 되어 있습니다. 지상은 한층 더 올라가실 수 있게끔, 그래서 주차장은 지상 일 층부터 지하 사 층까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보시면은 어, 지-, 생각보다 세대수가 많기 때문에 지하 사 층까지 다 여유롭게 뺐어요. 네, 수납, 아, 수납이 아니죠. 주차 공간이죠. <laughs> 주차 공간 넉넉하게 다 일렬 주차로 준비가 돼 있고, 편안하게 옆쪽도 보시면은 다 이렇게 주차 공간 넉넉하게 준비가 들어갑니다. 그리고 지하 사 층까지 준비가 돼 있거든요. 양방향으로 오르락 내리락 하실 수 있게끔 준비되어 있습니다. 한 방향 아니고 양방향입니다. 편하게 오르락 내리락 하실 수 있게끔 지하 사 층까지 준비가 돼 있고요. 어, 생각보다, 어, 주차 공간 넉넉합니다. 근데 조금 아쉬운 거는 백 퍼센트 자주식 주차는 아닙니다. 기계식 주차도 살짝은 포함되어 있어요. 세대수가 정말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하 사 층까지 준비는 돼 있지만 또 기계식 주차도 살짝 포함이 돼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네요. 자, 여기 현장 같은 경우는 이제 잔여 세대 마감 임박입니다. 몇 세대 안 남아 있고요. 그리고 특가 세대도 준비가 돼 있어서 제가 기존 세대와 특가 세대 같이 비교하면서 안내를 도와드리겠습니다. 올라가서 어떤 구조의 집이 남아 있는지 영상 리뷰 도와드릴게요. 함께 가보시죠. 네, 여기 현장 같은 경우는 이제 타입이 총 네 가지가 준비가 돼 있습니다. 어, 일 호, 이 호, 삼 호, 사 호, 오 호, 육 호, 칠 호, 팔 호거든요. 근데 일 호부터 사 호 타입 네 가지고요. 오 호부터 팔 호까지 대칭 구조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일 호부터 사 호까지 엘리베이터 한 대, 오 호부터 팔 호까지 엘리베이터 한 대로 각각 이렇게 조금 나눠서 엘리베이터를 이용하실 수 있게끔 준비되어 있습니다. 한 층에는 네 세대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저는 오늘 칠 호 타입입니다. 어, 칠 호 타입은 사실상 분양이 완료가 됐고요. 칠 호 타입 대칭인 이 호 타입으로 반대편을 넘어가서 보시게 될 겁니다. 오시게 되면은 칠 호 타입은 이쁘게 꾸며져 있어서, 어, 요 구조 동일하게 대칭 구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저는 칠 호 타입 영상 리뷰를 도와드릴게요. 자, 전실부터 한번 보시면은 바닥은 깔끔하게 폴리싱 타일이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신발장 키 큰 장 네 칸입니다. 수납하실 수 있게끔 안쪽에 두 칸, 아, 이렇게 안쪽에 두 칸, 옆 앞쪽에 또 두 칸, 이렇게 네 칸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앞쪽으로 우산꽂이 준비되어 있고요. 그리고 예, 문을 닫으면은 또 전신 거울이 있어요. 나가실 때 이렇게 옷매무새 한번 보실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옆쪽으로 공간이 살짝 있거든요. 그래서 벤치 스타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어, 이렇게 방석 같은 거 준비해 주셔서 앉아서 편하게 신발 신을 수 있게끔 어린 자녀분들, 노약자분들, 긴 부츠 신는 여성분들 편하게 앉아서 신발 신을 수 있게끔 공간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쪽 공간도 이쁘게 꾸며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하부티움 시공도 당연히 돼 있죠. 자주 신는 신발 바닥에 편안하게 보관해 놓으시면 좋을 것 같네요. 중문은 삼연동 중문 슬라이딩 도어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골드 색상이네요. 실내에 한번 들어가 볼게요. 자, 바닥은 강마루 시공이 되, 되어 있네요. 안쪽으로 들어오게 되면은 어, 주방이 먼저 나오네요. 예, 주방 구조, 그리고 앞쪽에 거실 구조, 주방 거실 일체형 구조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먼저 거실부터 한번 보여드리면은 거실은 서양입니다. 아, 여기는 이십 층 건물이거든요. 이십 층 건물 중에 지금 현재 요 타입이 가장 저렴한 층은 십칠 층입니다. 예, 다 팔렸어요. 이제 잔여 세대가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그래도 십칠 층으로 지금 여기 현재도 십칠 층입니다. 뻥 뚫려 있는 view를 느끼실 수 있으니까 이런 view 찾으시는 분들 정말 추천드리고 싶네요. 십칠 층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가장 최저층은 십칠 층 다 분양이 완료가 되고 지금 십칠 층부터 남아 있습니다. 자, 거실에는 시스템 에어컨, 전열 교환기 시공이 들어가네요. 전열 교환기 제가 항상 설명드리죠. 외부 공기, 안쪽 공기 순환장치라고. 요즘에는 환기창이 없습니다. 환기창이 없기 때문에, 어, 이런 기계적인 도움을 받아서 환기를 시켜주는 장치예요. 공기청정 기능은 아직은 없습니다. 그리고 여기 현장은 조금 아쉬운 게 뭐냐면은 방에는 에어컨이 안 들어갑니다. 안방에도 에어컨이 안 들어가요. 거실만, 거실만 에어컨 대용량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네, 보시면은 아트 월 그냥 깔끔하게 벽지로 마감이 들어가고요. 소파 자리는 타일 마감이에요. 예, 소파 자리는 예, 타일로 대형 포세린 타일 마감이 들어가네요. 뭐 사, 오인 소파 정도 무난하게, 그리고 거실 폭도 삼, 사인 가족 생활하시기에는 여유롭게 거실 폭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무난하게 쓰실 수 있게끔. 그리고 주방과 거실은 일체형 구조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보시면 한쪽 벽면으로 그냥 주방이 다 준비가 되어 있어요. 상부장, 하부장 다 수납 공간으로 베이지 톤으로 준비되어 있고요. 어, 앞쪽에 식탁은 이동식입니다. 내가 원하는 위치로 식탁을 이동을 해주시면 좋습니다. 이거 움직이는 식탁이니까 이동식으로 편하게 옆쪽 다 움직여서 뭐 세로로 놓으셔도 좋고요, 가로로 놓으셔도 좋고요. 이동식 식탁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삼 구 쿡탑은, 예, 가스레인지가 시공이 들어가네요. 후드 깔끔하게 히든 후드로 마감이 들어가고요. 싱크볼 직사각형 넓게 잘 빠져 있습니다. 키 큰 장으로 전자레인지 밥솥 자리까지. 근데 조금 아쉬운 거는 냉장고 자리가 한 칸입니다. 아, 냉장고 자리가 한 칸이네요. 조금 아쉽지만 냉장고 자리는 한 칸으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어, 김치 냉장고로 넣어놓으실 공간을 조금 확보를 해주셔야 될 것 같네요. 자, 이렇게 주방 거실 일체형 구조로 깔끔하게 준비가 들어가네요. 자, 저희는 안방부터, 안방부터 한번 넘어가 보시죠. 안쪽으로는 중간방 작은 방이 준비가 돼 있고요. 입구 쪽으로 안방이 바로 거실 뒤쪽으로 준비가 돼 있네요. 안방, 아, 에어컨 없습니다. 에어컨은 거실밖에 없습니다. 안방에도 에어컨 없고요. 안방은 그냥 통입니다. 화려하게 드레스룸, 파우더룸 따로 준비가 돼 있지는 않습니다. 그냥 통으로 여유롭게 쓰실 수 있게끔. 그래도 작은 방은 아니에요. 그냥 일반적인 안방 사이즈로 생활하실 수 있게끔 준비가 들어가네요. 자, 이렇게 사이즈 그냥 무난하게 안방은 통으로 준비가 돼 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네요. 뭐 붙박이나 화장대 공간을 조금 확보를 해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도 작은 편은 아니에요. 예, 일반적인 안방 사이즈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안쪽에 이제 부부 욕실. 자, 부부 욕실 한번 보시면은 바닥은 미끄럼 방지 타일 기본 시공이고요. 독립적인 샤워 공간 없습니다. 그냥 수납장, 젠다이 선반, 세면대 변기로 마감이 들어가거든요. 근데 생각보다 안쪽으로 깊숙하게 들어가서 앞쪽에 폭이 좀 넓어요. 앞쪽 폭이 좀 넓어서 샤워는 크게 문제가 되진 않을 것 같은데 독립적인 샤워 공간은 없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도 예, 샤워 가능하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네요. 자, 이렇게 안방이 준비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맞은편으로 안쪽이죠. 안쪽으로 중간방 작은 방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사실상 중간방 작은 방이 그렇게 넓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저는 조금 추천드리고 싶은 거는, 어, 요 두 번째 방에는 침대하고 책상만 놓으시고요. 안방에도 드레스룸이 없었잖아요. 어, 자녀분 드레스룸하고 안방 부모님 드레스룸을, 여기가 베란다 방이거든요. 세탁실 겸 베란다를 쓰면서, 어, 편하게 드레스룸 한 개 만드는 건 어떨까? 아니면 각 방으로 쓰셔도 좋습니다. 이게 넓지는 않기 때문에 가구 배치는 조금 신경 써주셔야 될 것 같아요. 자, 두 번째 방 보시면은 제가 항상 말씀드리죠. 이천칠백에 이천칠백은 넘어야 됩니다. 그래야, 예, 침대 놓고 책상 놓고 여유롭게, 어, 붙박이까지 시공이 가능하거든요. 근데 이천사백 사이즈는 그게 넓은 편은 아니에요. 침대 책상 정도는 놓으시기에는 크게 문제가 되진 않습니다. 근데 붙박이까지 시공하기에는 조금 빡빡하게 준비가 될 것 같네요. 자, 이렇게 두 번째 방 준비되어 있고요. 옆쪽으로 사실상 두 번째 방, 세 번째 방 사이즈 거의 동일합니다. 자, 근데 세 번째 방은 이제 베란다가 들어가거든요. 세탁실을 쓰셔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삼 인 가족, 뭐 사 인 가족도 괜찮긴 해요. 근데 조금 방이 협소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삼 인 가족 생활하시면서, 어, 드레스룸 하나 만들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왜냐, 여기가 베란다 세탁실이거든요. 그래서 여기 수도배관 준비가 돼 있고요. 안쪽에는 소리 안 나게끔 철문으로 보일러실입니다.
자, 이렇게 보일러실이 준비가 돼 있고요. 자, 보시면은 베란다가 있는 방이기 때문에 방이 조금 뭐 사실상 두 번째, 세 번째 방 거의 동일한 사이즈로 준비가 돼 있긴 합니다. 그래서 용도에 맞게끔 방 세 개 잘 활용해 주시면 좋을 것 같네요. 자, 이렇게 방 세 개가 준비되어 있고요. 마지막으로 메인 욕실은 입구 들어오시면 바로 메인 욕실이 준비가 되어 있네요. 자, 바닥은 미끄럼방지 타일 기본 시공이고요. 해바라기 샤워기 준비 들어갑니다. 그래도 메인 욕실답게 어, 코너 선반이 요 앞쪽으로 준비가 되어 있네요. 뒤쪽이 아니고. 그리고 수납장 철제 선반으로 준비되어 있고요. 세면대 변기로 마감이 들어갑니다. 그래서 메인 욕실은 예, 샤워 여유롭게 하실 수 있게끔 역시 메인 욕실은 메인 욕실이다. 어, 사이즈 나쁘지 않게 준비가 되어 있네요. 자, 방 세 개, 화장실 두 개고요. 평생 막힘없는 view를 가져가실 수가 있습니다. 가격도 저렴하게 특가 세대 준비되어 있으니까 오셔서 이렇게 뻥 뚫린 view를 찾으시는 분들 정말 추천드리고 싶네요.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모두주택의 최영설 팀장이었습니다. 다음 영상도 더 좋은 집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